오늘 하고 싶은 말이 많아요. 점심을 굶었어요. 오, 모듬. 이거 그거 아니야? 그 육사시미 같은 거 안 떨어지는 거. 떨어질 것 같아. <laughs> 이게 무슨 살인지 모르겠어요. 이 모듬이 네 가지인데 이거 기름기 많은 것도 먹어야 되겠다. 이런 양념을 처음 봤다. 아, 좀 빈속이라서 소주 시켰는데 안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와, 맛있겠다. 진짜. 고기랑 같이 먹어야 돼. 오늘이 무슨 날이냐면요, 글쎄 진짜 어마어마한 날이거든요. 바로 짜파게티 먹는 일요일. 갑자기 영어로 하려고 했는데 영어가 생각이 안 났네. Sunday, Sunday, Sunday 맞죠? 근데 나는 이렇게 열심히 출근을 하고 열심히 먹어야지. 소주. 사장님 소주 하나 주세요. 소주. 오늘이 거의 이제 두 달 차. 진짜 딱 두 달째다. 오늘 며칠이지? 아, 두 달하고 하루, 하루 넘었다. 근데 점심을 굶으니까 이게 짠 게 아닌 것 같아요. 입맛이 엄청 순해져가지고 고기 맛이 너무 딥하게 느껴지네. 점심을 먹으면 첫째, 시간이 없어서 둘째, 돈이 없어서 셋째, 입맛이 없어서 넷째. 그냥 내 맘대로 이거 먹으려고. 옛날부터 봄 도다리와 곱창을 진짜 먹고 싶었거든요. 근데 오늘 둘 중에 하나 무조건 먹는다 했는데 일요일이라 문을 다 닫았더라고요. 와, 어떻게 문을 닫았냐. 손도 안 씻었는데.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너무 맛있을 것 같다. 또 이런 고기는 처음인 것 같은데.
오늘이 똑똑하니까 앞치마를 깔았어요. 진짜 아무도 없다. 근데 신기한 게 여기 이십사 시간인 거 알아요? 저 이거 댓글 보고 알았잖아. 이게 많이 없는 거예요. 나는 핑크 조, 진로 좋아하는데 왜 많이 없나 했더니 댓글로 어떤 분이 이게 원한다고 살 수 있는 게 아니고 진로 박스에 랜덤으로 막 들어가 있는 거래요. 그래가지고 많이 없대요. 많이 없으니까 이것만 주구장창 먹어야지는 아니고요. 저는 모든 소주를 사랑합니다. 항상 술을 잘 먹는 걸 좋아하는 회사만 다녔거든요. 이분들만 그런 게 아니라 동료들도 그렇고. 내가 막 예전에 회사에서 기름지가 맛있다. 예전에 회사에서 동종업계 회사랑 음, 자주 만나는 게 많은 술을 시키는 분이 계셨어요. 근데 우리가 뭐 뭐라고 할 수가 없으니까 저는 또 거절을 못 하거든요. 그래서 주는 대로 다 받아 먹다 보니까 나중에 자기네 회사로 나중에 자기네 회사로 오라고 해서 그쪽으로 갔잖아요. <laughs> 소주 캐스팅, 소주 캐스팅. 이거는 회식할 때 첫 잔으로 생각할게요. 음, 여기도 고기가 있네. 된장찌개가 있고 김치찌개가 있어서 둘 중에 하나 뭐 먹지 했는데 여기가 김치찌개가 메인이라 그래가지고 이걸 시켰어요. 무슨 살인지 모르겠다. 역시 회식은 혼자 해야 제맛이지. 음, 내가 잘 구웠나 봐. 너무 배고팠어. 알고리즘을 타고 타고 해서 보니까 제가 홍진경 씨 최혜정 씨가 나온 거를 뭐 말을 하다가 열두 시간인가 열여덟 시, 열여섯 시간인가 단식을 한대요. 그래서 나도 아, 오늘 단식하는 느낌으로 하려 했는데 왜 이렇게 어지럽냐.
엠지세대들이 과연 양파 언니를 알까? 우리 양파 언니 노래하다가 유학도 가시고 양파 언니 테이프를 그렇게 샀었는데 씨디를 못 사서 죄송합니다. 씨디는 핑클 거 다 샀어요. 이효리 거랑. 이효리 씨 일집만 해도 씨디 엄청 많았는데 다 씨디로 팔았는데요. 제가 눈이 나쁘잖아요. 그래서 특수부에 뭐뭐 있는지 써있는데 조그만 글씨로 안 보여요. 그래서 카메라 찬스. 예전 회사에 딱 네 명의 정말 친한 동료가 있었어요. 한 살 많고 한 살 어린 동생들을 포함해서 나 포함해서 네 명이었는데 너무너무 맨날 회사 끝나고 월요일이어도 술 먹고 집에 가고 너무너무 재밌었는데 그때가 그게 행복인지 몰랐어요. 또 지나면 생각하겠지. 아, 이렇게 오늘처럼 혼자 회식하는 게 행복인지 몰랐구나. 진짜 애매한 시간에 끝나는 거 너무 좋다. 오늘 주말이라서 조금 늦게 먹어도 퇴근 시간 안 걸릴 것 같아요. 내가 왜 오늘 흰 셔츠를 입고 왔을까? 근데 이 김치 맛이 워낙 세서 이게 잘 안 느껴진다. 역시 고기는 된치입니다. 된치. 미스트비가 내리더니 엄청 진짜 잠깐 내렸네. 약간 의사 같지 않아요? 아닌가? 그 병원 환자 같나? 모아님이 도랬어요. 우리가 그거 그런 거 있잖아. 막 사주 보러 갈 때 저 <laughs> 올 초에 그때 사주 본 거 영상 올렸잖아요. 그 마흔한 살부터 만난 사람과 결혼운이 있다. 복과 경찰은 한 끗 차이. 사주 보러 갈 때. 그리고 이건 안 돼. 이런 말은 못 들으면 안 돼. 의사와 환자는 한 끗 차이. 김치 꺼먹는 게 맛있다. 옛날에 회식할 땐 진짜 추억이 많죠. 아까 회식러 회식러 무조건 참석.
너무 재밌었다. 여기서는 전 직장이었던 회식을 한 적이 없거든요. 아, 점심 회식은 했지. 건전하게. 브런치, 아 브런치가 아니라 afternoon, 뭐 afternoon? 아 브레이크 타임이 아니라 브로, breakfast 먹으면서. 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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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 또 제가 인터넷 찾아봤잖아요. 항상 즉흥적으로 할 때도 있지만 그래도 약간 준비는 하려고 노력은 하지만 그게 약간 다, 다 약간 모자른 정보여서 그런 거지. 점심에 웨이팅이 되게 있더만요. 한꺼번에 불리니까 Please be my baby. 무조건 갖고 싶다고. 우. 한물 같네. 날씨가 되게 흐리고 서늘해요. 어, 나 너무 추워가지고 회사가 너무 추워. 이거는 무슨 살일까 알아맞혀 보신 분 있으면 제가 선물을 드릴게요. 선물은 소주 한 잔. 무슨 살이지? 내가 찍기로는 가브리살? 고통을 참아야 돼. 어른이라면 참아야 돼. 목구멍에서 가끔 개구리 소리가 나요. 트름은 아닌데 여기서 무슨 개구리 소리가 나. 이제 배도 좀 찼고 어지럽고 이제 눈에 뵈는 게 있네. 며칠 전에 예전 동료한테 연락을 했어요. 근데 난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예전 동료한테 연락하면 안 돼요. 결혼을 한다고 내년 사월인가? 아, 나 까먹었네. 왜냐면 삼 교대니까 스케줄을 보려고 내년 걸 보려고 <laughs> 했는데 해봤는데 십이월 것까지 하고 포기했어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직 내가 내년 사월 그날에 쭉 강동 아니야. 아, 원래 친해요. 친한데 <laughs> 엄청 많이 도와줬는데 나. 우리 뿔뿔이 흩어졌어요. 그 동료 네 명. 우리 샤크라였거든요. 너무 흩어졌어 뿔뿔이. 진짜 어이없는 게 그 친구가 부모, 아, 친구가, 친구가 소개팅을 무슨 사정이 있어서 소개팅 시간이 안 됐나? 무슨, 뭐 몸이 아팠나? 그래가지고, 그래? 그럼 내가 나갈게. 취소하지 마. 그건 예의가 아니야. 제가 나갔죠. 다음날 송팀한테 말했죠. 부케 내가 받아?
근데 부케 받는 거는 결혼 상관없이 받아도 되는 거 아닌가요? 왜냐면 저는 이제까지 두 번인가 세 번 받았는데 부케 받아서 결혼을 안 하면 삼 년이 재수 없나 그랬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삼 년을 항상 채웠어요. 이번에도 채우려고요. 내년에 받아서 내년에 서른여덟을 받아서 어차피 마흔한 살 때부터 결혼운이 있다니까 삼 년 딱 되네. 쪽집게였어 거기가. 포테이토. 포테이토. 그래서 내가 음, 거기 소주 공짜야 했더니 주류 무제한 많이 먹고 가래요. 내년 사월인데 벌써부터 기대하고 있어요. 제가 할 말은 많지만 안 하겠어요. 품위를 지켜야지. 이 김치찌개는 어떻게 먹는 거야? 왜 김이 있는데. 남의 팀에 껴서 회식해보고 싶다. 감을 잃으면 안 되는데 출근 시간대가 다 제가, 다 제각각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침에 퇴근하는 사람은 아침에 회식을 해야지. 김치찌개 밥이는 날이 흐려서 너무 좋다. 사장님 후식, 후식냉면 하나 주세요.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우리는 긍정적으로. 우리는 발전해가는 인간이니까 휴먼. 똑똑해졌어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면 분명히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말을 하려고 그랬는데 아, 우리는 까먹었네. 항상 사장님들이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막 이거 막 먹을 때는 허락을 받아야 되잖아요. 이거 찍을, 찍, 찍는다고. 그러면 어, 너무 시끄러울 것 같은데 어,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안 좋아하시다가도 찍, 막 다 찍었어. 찍고 어, 잘 먹었습니다 하면은 어머 언제 찍었냐고 너무 조용했다고 그러면서 지금 내가 엄청 시끄러운 것 같죠. 근데 지금 완전 이 마이크 때문에 조근조근 말해도 크게 들리는 거지 완전 조용하게 하고 있는 거 알아요? 저는 소시지 말로는 양심은 조금 있는 이모래요. 음, 양심 있는 이모. 얼마 전에 출근을 하는데 저 지하철역에서 방금 딱지 떼졌다. 저 여기 딱지 있었는데, 오, 아파. 아, 아직 덜 익었는데 떼졌어. 이거 왜 다쳤는지 모르겠어. 항상 어느 날 보니까 며칠 전에 여기가 딱지가 엄청 크게 아픈 거예요. 딱지 생기고 여기 이, 이 보여요? 이 주름 따라서 찢어진 거예요. 긁힌 거예요. 아니 이거 여기 아니라 이거 보여드리려고. 여기, 여기 지금 여기 딱지 생겼죠? 이거랑 이거랑 같은 날 다친 것 같은데 이게 도대체 왜 다쳤지? 모르겠는 거예요. 예전에 막 술 버릇이 항상 회식하고 친구랑 놀고 오면은 항상 다음날 일어나면은 두들겨 맞은 것처럼 이게 막 아프고 막 멍, 멍들어 있고 특히 손가락이 막 긁혀있고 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도대체 기억이 안 나. 회식한 기억이 없는데 이거 도대체 왜 그런지 모르겠어. 오빠 딱지, 딱지 생겼잖아, 딱지. 이것도 아직 안, 이 조그만 상처가 안 떨어졌는데 이게 또, 아우, 내가 긁어서 떨어졌어, 딱지가. 근데 내가 무슨 말을 하려고 말았나요? 오뎅이 약간 말랐는데 이거 너무 맛있다. 오뎅 말른 게 맛있다. 제 냉면을 기다리고 있어요. 목이야. <coughs> 얘한테 찔렸어. 지금 이렇게 먹어도 여섯 시가 안 됐을 거예요. 난 알아요. 지금이 몇 시인지. 몇 시냐? 오, 네 시 사 분. 진짜 네 시 사 분. 지금 누가 나를 생각하고 있다. 그거 아니에요? 사사사사사 삼삼삼삼삼 이이이 이러고 이거. 옛날에 그거 있었는데. 제가 지금 오늘 몇 보를 걸은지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생활 속 상식처럼 생활 속 걷기가 이렇게 중요합니다.
좀 촉촉해졌어요. 이 냉면 육수 때문에 빛나지 않아요? 흠뻑. 그거 알아요? 어제 부모님이 시골을 내려가신 거예요. 근데 나한테 말도 안 하고, 근데 나한테 말을 안 했으면서 언니한테 말을 한 거예요. 어제 집에 가니까 아무도 없어. 아무런 지금까지도 연락이 없고, 오늘 오시는 건지 내일 오시는 건지 아무도 없는 거여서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 혼자 막 샤워하고 우당탕탕탕 불 다 켜고. 아, 피날레 회식 회 헬렐레 여기 좀 보아요. 식 식. 차차 구독 차차 좋아요.